어땠어, 그 안에서? 나 없는 데선 지가 왕노릇 했을 텐데.
왕보다는 대통령에 가깝죠.
불한당에서 악랄한 범죄자를 연기한 자타공인 한국 최고의 배우인 설경구, 그리고 기생충과 닥터 브레인으로 이제는 전 세계인이 주목하는 배우 이선균. 두 사람의 연기를 갈아 넣은 영화 킹메이커가 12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킹메이커의 예고편을 보며 어떤 이야기가 담겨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경구가 김운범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모습을 시작으로 대통령 후보 지명대회를 시작하겠다는 대사가 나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설경구의 이번 역할이 대선을 뛰어든 정치인으로 그려지는 것으로 보이며,
이기셔야 그 대의도 이룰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어지는 장면을 통해 이선균이 수수께끼의 인물이자 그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줄 킹메이커인 것을 알 수 있죠.
나랑 같이 가시겠는가?
네 번이나 낙선을 한 정치인이 해결사를 만나 자신의 목표를 이뤄낸다는 설정은 마치 대한민국의 정치판을 흔드는 한 남자의 야망을 그리고 있는 영화 더킹, 말더듬이 왕을 훌륭한 연설가로 만드는 과정을 그린 영화 킹스 스피치, 그리고 자신이 믿고 지지하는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동명의 영화 킹메이커를 떠올리게 만드는데요.
우린 여기 왜 모여 있는 겁니까?
아, 우리 의원님 당선을 위해서.
우린 여기 김운범을 위해 모인 게 아닙니다.
우리가 김운범이란 무기를 들고 저 잡놈의 새끼라고 한판 떠보려고 모인 거라 이거예요! 아닙니까?
목표를 이루기에 가슴 뜨거워지는 두 남자의 끈끈한 브로맨스와 실패와 역경을 딛고 올라서는 우여곡절을 그려질 것으로 예상을 했으나, 이어지는 장면을 통해 이번 영화가 브로맨스와 정직한 승부만을 그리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대의도 이룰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잡아쳐놓고 싶을 정도로 수법이 지저분한 게
확실히 쇼맨십이 있어.
아주 잡아쳐놓고 싶을 정도로 그 수법이 지저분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다 무엇이단가?
신민당이 아니라 공화당 운동원으로 활동할 겁니다. 공화당이 뿌린 선물들을 공화당 이름으로 모두 회수하는 겁니다. 줬다 뺏으면 더 기분 나쁜 겁니다. 신민당에서 나왔습니다.
오직 승리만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선균의 천재적인 전략을 보여주는 것은 물론,
우리도 이런 뉴스가 필요합니다.
김운범 대통령 후보 자택에 정체불명의 폭발물이 터졌습니다.
누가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것처럼 보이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범인을 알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등을 맞대고 싸우던 동지였던 두 사람이 김운범 집에서 폭발물이 터지는 사건으로 인해 둘 사이가 틀어지며 대립하게 되는 과정을 그려낼 것으로 예고하고 있어 치열한 선거전쟁에 그려질 것으로 예측할 수 있었고, 여기서 바로 첫 번째 관람 포인트가 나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영화의 메가폰을 잡은 변성훈 감독의 필모를 살펴보면 대표작인 나의 PS 파트너와 불한당이 있습니다.
나의 PS 파트너에서는 폰섹스로 만난 두 남녀의 아슬아슬한 감정의 줄다리기를 솔직 담백하게 표현해내 극찬을 받았으며 불한당에서 또한 설경구 임시완의 복잡 미묘한 감정선을 통해 역시 극찬을 받았었죠. 누구보다 배우들의 감정선을 재밌게 잘 살리는 감독의 능력으로 미뤄보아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정치극은 하나의 무대일 뿐, 이번에도 캐릭터들 간에 주고받는 섬세한 감정적인 격돌이 주요 관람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며 우직하고 뚝심 있는 정치인인 설경구와 전혀 다른 천재 전략가인 이선균이 만나 펼치는 케미스트리가 그 핵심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나를 믿지 마시고 제 욕심을 믿으십시오.
제가 가장 기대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둘의 티키타카인데요. 설경구는 자신만의 캐릭터를 구축하기 위해 실제 정치인의 연설 장면을 참고하는 것은 물론 사투리와 상황에 맞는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재중을 늘렸다가 줄이는 세심함을 연기했다고 알려졌으며,
선거운동을 돕게 된 서창대오시다.
서창대를 연기한 이선균 또한 다양한 연설과 인터뷰를 참고해 대중을 설득시키는 방법을 연구, 완벽한 연기를 녹여냈다고 하니 서로 상극이지만 한 배를 탄 두 캐릭터를 어떤 티키타카하는 모습으로 두 연기 천재를 그려낼지 많은 기대가 되는 관람 포인트죠. 두 번째 관람 포인트는 바로 스타일리시한 연출과 세련된 비주얼입니다. 훌륭한 액션을 보여줬던 전작인 불한당의 감독과 그 제작진이 다시 한번 만나 정치극이지만 이번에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을 고조시켜줄 장면을 불한당 때처럼 스타일리시하게 그려낼 것으로 보이며 관상, 도둑들, 하녀 등을 성공시킨 감독이죠. 한아름 미술감독이 이번 영화에 참여해 60, 70년대 배경을 완벽하게 만들어냈다고 하니 스타일리시한 연출과 세련된 비주얼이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관람 포인트로는 영화의 풍미를 살려줄 감초 같은 조연들이 빠질 수 없죠. 응답하라 1988에서 학주로 코믹한 연기를 펼쳐 사랑받은 배우 유재명의 설경구의 라이벌이자 러닝메이트로 활약해 야당 대표주자 김영호의 역할을 맡아 극의 몰입감을 고조시킬 것으로 보이며,
김영호는 김운범과도 라이벌이기도 하고 정치적으로도 뛰어난 수완을 가진 요주의 인물.
도깨비에선 착한 비서였지만 내부자들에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악랄한 조상무 역을 맡았던 배우 조우진이 이번엔 상대를 꿰뚫는 판단력과 치밀한 실행력을 지닌 이 실장으로 등장을 해 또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죠.
야수들이 넘쳐나는 그 인물들 속에서 유일하게 뱀 같은 인물이 되지 않을까.
이 밖에도 박윤환, 김성호, 김종수, 윤경호, 서은수, 배종욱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연기파 배우들의 대거 출연으로 구멍 하나 없는 생동감 있는 연기를 볼 수 있어 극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되죠. 실제 1970년대에 있었던 일화를 모티브로 만들어져 리얼한 시대상을 경험할 수 있는 재미까지 선사하는 영화 킹메이커. 올겨울 우리를 뜨겁게 해줄 영화 한 편을 찾고 계시다면 스타일리시한 장면들로 그려낸 치열한 두뇌 싸움과 그 속 안에서 펼쳐지는 매력적인 감정선, 그리고 훌륭한 연기까지 들어간 영화 킹메이커를 추천드립니다.